그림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 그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혹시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저 그림은 피터팬 증후군을 설명할 때 쓰는 그림입니다. 앞에 실체는 어른이지만 뒤에 그림자를 따라가 보면 어린아이가 그림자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인이 되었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책임을 좀 회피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사고와 행동을 보이면서 사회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을 피터팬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어른이라고 해서 어른과 어린아이를 합성해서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혹시 우리 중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아니, 피터팬 증후군까지는 아니지만 우리들 중에 대부분이 어느 정도쯤은 그 어린, 어른이기는 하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피터팬 증후군 자가진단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스무 개의 질문이 있고 이 질문에 하나씩 대답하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이 점, 그냥 보통이라고 하면 일 점, 아니다라고 하면 영 점입니다. 빠르게 여러분들 이 스무 개의 질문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실수했음에도 변명을 늘어놓는다. 기념일을 잘 기억하지 못한다. 모임에서 돋보기 위해, 돋보이기 위해 노력한다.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언행과 말투를 가지고 있다. 타인에게는 배려하지만 가족이나 배우자에게는 잘 배려하지 않는다. 자신과 관련된 사람이 불만을 표현하기 전까지는 관심을 잘 갖지 않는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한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잘 모르거나 서툴다. 자신의 주장과 다른 이야기는 잘 듣지 않는다. 부모님과의 사이가 멀다. 화를 잘 낸다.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 때문에 부모와 트러블을 겪은 적이 있다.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일이나 공부를 부모님에 의해서 하고 있다. 성실함이 결여되어 있다. 허풍이 심하다. 재미있는 것을 보, 것이 있으면 보고 또 본다. 여성과 남성의 일을 구분한다. 자신의 부족한 점을 남에게 잘 이야기하지 않는다. 감정적이다. 새로운 변화를 싫어한다. 인터넷에서 피터팬 증후군 자가진단법 이렇게 검색하면 이 스무 가지 항목이 나옵니다. 저도 어제 이 설교를 좀 정리하고 준비하면서 질문 하나하나에 이렇게 답을 하다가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왜 그만뒀을까요?
위험하니까 그렇습니다. 요 질문에 일 점부터 십 점이면 정상, 곧 어른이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십일 점부터 이십 점 사이가 들면 피터팬 증후군 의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십일 점 이상이면 즉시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해야 될 매우 위험한 상황이 됩니다. 근데 이십 문항입니다. 이 이십 문항에 영 점이라고 분명히 대답하기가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이 질문은 사실 전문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질문이고 피터팬 증후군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지금도 사용되고 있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들 대부분이 사실 아주 조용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이 질문의 답을 따라가다 보면 십 점 이내로 나오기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는 어느 만큼 유아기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른이 이미 되었지만 아직 완전히 어른으로서의 책임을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이 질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사회생활 가운데 어른이냐 아직 어린아이냐 라는 부분을 나누는 데 있어서는 이 자가진단법 질문이 매우 유용합니다. 그렇다면 성도들, 곧 우리 이미 그리스도인이 되어진 사람들이 영적으로 어린아이인지 아니면 영적으로 어른이 되었는지를 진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회적으로는 피터팬 증후군에 대한 그러한 질문을 던질 수 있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영적으로 이미 성숙한 자가 되고 영적으로 어른이 되었는지 아니면 영적으로 어린아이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이 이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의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그런 성숙의 단계를 잘 보여주고 있는 성경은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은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로다.
영적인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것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인 어른, 곧 장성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각을 사용해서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지를 제대로 분별하는 사람, 이 사람이 장성한 자, 곧 영적인 어른이다라고 히브리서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영적인 성숙을 두 단계, 곧 영적인 아이, 장성한 자 이렇게 나누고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영적인 단계를 나눌 때에 네 단계로 나눕니다. 영적인 갓난아이, 영적인 어린아이, 영적인 청년, 그리고 영적 아비, 이렇게 네 단계로 일반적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는 시점, 그들을 볼 때에 영적으로 어느 단계에 있을까라고 했을 때 그들을 영적인 갓난아이 혹은 영적인 어린아이 정도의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어린아이의 수준에 있는 이들이 영적으로 성숙해서 어른의 자리, 곧 영적 아비의 자리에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버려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삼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영적으로 성숙해서 영적인 어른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사람 중심의 태도를 버리라라는 겁니다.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이 육신에 속한 자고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라고 사도 바울은 진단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바울로서는 고린도 교회가 적어도 이 정도쯤 되면은 어느 정도쯤 자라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세운 교회 중에서 고린도 교회는 두 번째로 오래 머물렀던 교회입니다. 그렇게 오래 머물면서 사람들을 가르쳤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들이 자라지 않은 겁니다. 물론 고린도 교회는 양적으로도 상당히 커졌고, 그리고 그 고린도 교회 안에 영적인 은사도 풍부했습니다. 병 고치는 은사도 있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능력도 있고 수많은 여러 가지 은사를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와, 대단한 걸, 이 정도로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러한 은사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육신에 속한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사도 바울이 진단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진단을 합니까? 그 예를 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곧 사람을 따라서 갈등하고 분열하면서 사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을 따라서 파당을 나누고 사람을 따라서 무리를 지어서 서로 경쟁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 육신에 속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너희들이 영적으로 갓 태어난 사람처럼 아직 사람이로되 사람의 구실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아이와 같다는 겁니다. 아직 힘을 쏟아서 제대로 돌봐야 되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너희는 누구를 돕는 자가 아니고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인간적 욕구로 가득하고 서로 시기하고 분쟁하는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은 사람을 따라 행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고 말하는 그 사람들은 개인적인 친분을 따라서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안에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을 끌어들여 와서 내가 바울과 함께 친하기 때문에 나는 교회에서 이런 역할을 감당해야 돼, 혹은 나를 이 정도쯤 대접해 줘야 돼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나는 교회를 설립하고 교회를 자라게 했던 아볼로와 이런 친분이 있기 때문에 나를 감히 깔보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교회는 교회답지 못하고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갈등과 또한 시기와 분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유력한 사람을 앞세워서 자신의 부족함을 가리려고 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아는 선배 목사님은 그래서 이 부분을 강조하면서 말합니다. 교회에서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사회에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다. 사회에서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니까 교회 안에서 괜히 큰 소리 내고 교회 안에서 괜히 에헴하면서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한다. 그러니 교회에서 목소리를 높이면 그것은 사회에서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라고 극단적으로까지 말하는 것을 봤습니다.
진정으로 성숙한 사람이라면, 그리고 영적으로 어른이라면 더욱더 겸손하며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속담에서 말하는 것처럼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는 것처럼 진정으로 어른이 된 사람들, 그 사람은 다른 이들과 시기하고 분쟁하면서 자기를 드러내기보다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높이고 낮아지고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 면에서 영적으로 어른이 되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사람 중심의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것, 누구와 친분이 있다고 그렇게 과시하는 것, 사람들을 모아서 파당을 짓는 것, 그것을 버릴 때에 우리는 영적으로 자라갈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사람을 버리면 남는 게 누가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 때문에 교회 나오는 것이 꺼려지는 것이 있고, 사람들 사이에 상처를 받아서 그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이들이 있는 것은 교회가 여전히 세상의 기준 때문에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 자신들도 그러하거니와 교회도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이 태도를 버릴 때 교회도 자라고 성도도 함께 자랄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어른이 되기를 원합니까? 반드시 사람을 바라보는 그 태도를 버려야 되고 사람에게 의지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영적으로 성숙하며 자라게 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영적으로 어른이 되기 위해서 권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오 절부터 구 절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람 중심의 태도를 버려야 한다는 것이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 중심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믿음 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의 신앙이 자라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중심의 삶은 무엇인가? 하나님 중심의 태도가 무엇인가? 바울은 오 절부터 구 절에서 그것을 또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앞서 사람 중심의 태도에서 바울과 아볼로를 예를 든 것처럼 이 두 번째 하나님 중심의 삶에 있어서도 사역자에 대해서 바른 태도를 가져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사역자에 대한 바른 태도, 이 태-, 바른 태도를 두 가지로 또 설명하는데, 그 첫 번째는 사역자를 바르게 평가하고 대하는 데 있어서 사역자를 과대평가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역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제대로 알고 그냥 사역자는 사역자로만 그렇게 평가하라는 겁니다. 오 절에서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다라고 말하고, 칠 절에서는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사역자를 과대평가할 때 사역자를 우상처럼 숭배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한국교회에서 가끔씩 보지 않습니까? 메가처치 교회를 만든 것, 이렇게 엄청난 교회를 만든 사역자를 우상처럼 숭배하면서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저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러한 경우를 봅니다. 못 배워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그야말로 상식이 없어서도 아닌데 사역자는 단지 사역자일 뿐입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께 맡은 역할을 그냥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사를 혹은 장로와 권사와 집사를 과도하게 높이거나 과도하게 높은 자리에 앉히려고 하는 것은 자칫 우리 자신들을 제대로 자라게 하지 못하고 성도가 자신의 역할과 위치를 제대로 갖지 못하게 합니다. 목사는 목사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고, 장로는 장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고, 집사와 권사는 각각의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뿐입니다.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주셨기에 감당하고 있는 것이고, 그 일들에 대해서 성도들은 마땅히 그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협력하고 또한 칭찬할 수 있지만은 그것을 과대평가할 때 자칫 교회가 위험성에 빠지고 성도들 자신이 그 그늘 아래서만 거하려고 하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떠먹여 주는 것을 먹는 것, 그것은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저 주일날 설교 말씀 하나로 만족하고 거기에만 그친다는 것은 우리를 영적인 어린아이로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라려면 스스로 숟가락을 들고 밥을 먹는 자가 될 때, 그때 우리는 조금씩 자라는 것이고, 좀 더 자라면 밥을 차려주는 것을 먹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밥상을 차려주는 자로 자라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스스로 말씀을 보고 말씀을 찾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이게 진짜 어떤 뜻인지를 깊이 있게 묵상하고 연구하고 물어보고 그러한 과정들을 통하여 우리는 누군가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이 제대로 된 것인지를 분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사역자를 과대평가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지금 말씀을 전하는 목사도 제대로 말씀을 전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 자신도 때로 넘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역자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늘 깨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바르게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위에서 기도할 때 사역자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면서도 우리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역자에 대한 두 번째 태도는 사역자를 그렇다고 너무 과소평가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권위를 자칫하면 무시하는 경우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은 말씀을 전하는 자의 그 말씀 자체를 또 무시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아볼로의 수고와 사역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인정하고 그 수고에 대해서 합당한 열매를 기대하면서 심었고 물을 준 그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과소평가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잘 다스리는 장로, 또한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 이들은 지금의 목사와 장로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들의 수고에 대해서 칭찬하며 또한 배나 그들을 존경해야 되지만 그러한 존경이 마땅히 그들을 그들의 직책에 맞게 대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과대평가에서는 안 되고 과소평가에서도 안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말씀에 대해서 바른 태도를 가지고 사역자들을 바르고 온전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태도를 가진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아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육 절에서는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칠 절에서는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역자들이 말씀을 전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깨닫고 때로는 감동하고 또한 깨, 깨우침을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복음의 씨앗이 자라게 하시고 그것이 튼튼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교회를 존속시키시고 교회 가운데 성도를 부르시고 그 성도들을 교회 안에서 온전히 자라게 하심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증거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시고 그 안에서 우리를 함께 친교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동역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 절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구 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께서 각자의 수고에 대해서 상을 주실 것이다라고 팔 절에 말한 후에 우리는 곧 우리 사역자들이나 너희들 곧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밭으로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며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사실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여기 삼 장에서는 하나님의 밭이고 집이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지만 뒤에 가서는 몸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고 몸의 지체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손으로, 어떤 이들은 발로, 어떤 이들은 내장기관으로 그렇게 각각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한 몸을 이루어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 연결된 자라는 사실에 대해서 뒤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는 서로 간에 동등한 자이며 서로 간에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지체, 곧 동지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들이 영적으로 어른으로 자라가기 위해서 오늘 이야기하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 중심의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사람 때문에 실수하고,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사람 때문에 무너지고, 사람을 의지해서 허풍 떨고 거만하고 그렇게 자기 위치를 찾으려고 하는 태도를 분명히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중심의 삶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동역자고 사역자든지 직분자든지 함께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사실을 알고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할 뿐 아니라 서로에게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대해주고 친교하며 그 안에서 함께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산다는 것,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특별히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어린아이에서 자라기를 원하십니까? 사람을 기대하는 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을 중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요약해서 분명히 말해주는 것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봉사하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함께 친교하며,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섬기고 나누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므로 그 사랑 가운데 더 깊이 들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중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결국 점점 자라서 영적인 청년이 되고 영적인 어른이 되어서 다른 사람의 밥을 먹는 자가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밥을 차려주는, 그래서 다른 이들을 기르고 양육하는 어른이 되어갈 것입니다. 주를 사랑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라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하나님, 저희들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우리 주의 은혜 가운데 자라가도록 사람을 의지하고 중심하는 태도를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중심하는 삶을 위하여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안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